우리의 일상에서 가장 흔하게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아, 좋은 일이 막 생기고 나면 곧 나쁜 일이 올 거야 라고 하는 자연스러운 자의식이 있어요. 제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는 이러한 생각이 내게 거의 절대적이었던 것 같아요. 내가 뭔가 좋은 일이 생기면 그 좋은 일은 얼마 가지 않아 라고 하는 부정적인 인식이 항상 제 머릿속에 원칙적으로 자리가 잡혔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행복한 일상을 누리기보다는 내 삶은 불행하다 라고 하는 인식이 어쩌면 제 사춘기 시절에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좋은 일이 생기면 나쁜 일이 생긴다. 물론 맞은 말이죠. 그런데 반드시 옳은 말은 아니에요. 좋은 일과 나쁜 일이 우리의 삶에 그냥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결과이기 때문인 거죠. 우리의 삶을 좋다, 나쁘다 라고 정의하고 기억하는 건 우리 스스로가 하는 선택이에요. 나쁜 일이 더 각인이 크면 좋은 일 뒤에 나쁜 일이 더 크게 기억이 되는 거고요. 나쁜 일 뒤에 좋은 일이 기억이 되면 좋은 일이 더 머릿속에 기억이 되는 것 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일상은요, 좋고 나쁨으로 결정되는 그 순리가 있는 게 아니라 좋고 나쁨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일상에 주어진 축복을 복으로 여기면 좋든 나쁘든 좋은 것으로 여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풍요로움을 지닐 수 있다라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믿음이 없는, 예수를 믿고도 여전히 믿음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있는 현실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보통 사람들은요, 좋은 일이 생기면 우리의 생각과 자의식이 마치 그 일과 내가 동일한 정체성으로 여기게 돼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 일이 내가 한 것, 내가 이룬 것, 그 일이 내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나와 동등하게 여겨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 좋았던 상황에 내가 그냥 좋은 상황이라고 하는 낙관적인 태도를 지니게 되죠. 이것이 계속 유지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런 말을 나도 모르게 뱉을 수 있는 거예요. 이거 내가 했어. 다음에도 또 할 수 있어. 언제든지 할 수 있어. 이건 내 실력이야 라고 충분히 생각하게 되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성경에서 이러한 중대한 실수를 했던 인물이 있어요. 누구죠? 바로 다니엘에서 나오는 느부갓네살 왕이에요. 바로 두로 평지에다가 금 신상을 세우고 내가 신의 대리자다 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 앞에 그 길목에 두면서 우상을 세우게 되죠. 믿지 않는 느부갓네살에게도 하나님이 임하게 되자 자기가 가진 좋은 일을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일로 여기게 됐어요. 또 하나의 인물을 생각하기 쉬워요. 다윗이 왕이 되어 이스라엘의 모든 나라를 통치하게 될 그 시점에 옥상을 거닐다가 중대한 범죄를 저지르게 돼요. 죄를 저지르게 된 이유는 바로 은밀함 때문이었던 거예요. 그 은밀함이 왜 생겼죠? 하나님이 지금 나를 안 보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자기 안에 들어온 거죠. 이것은 다윗에게는 엄청난 교만이었어요. 왜냐하면 그가 가장 힘들 때, 그리고 사울왕에게 쫓길 때, 그리고 숨어 지낼 때 하나님은 그를 보고 계셨고 그의 말씀에 응답했고 그의 부르짖음에 반응하셨단 말이에요. 그가 그렇게 기도할 때 그의 기도처소는 대부분 굴이 아니면 아무도 보지 않는 들판이었단 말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그의 모든 삶을 조명하여 바라봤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왕은 왕이 되자마자 그 사실을 망각하게 돼요. 우리가 이런 것을 짐작하여 볼 때 좋은 일 뒤에 나쁜 일이 일어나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좋은 일을 하나님께서 주신 일로 여기지 않고 내가 했다, 이건 내 거다라고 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에 들어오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한번 살펴보면 아이성을 차지하기 전에 이스라엘이 어떤 일이 먼저 있었죠? 가나안 땅을 정탐했을 때 반응이 어땠죠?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그들이 막연하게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현실적으로 보았던 눈이 이거였어요. 현실적으로 합리적으로 바라봤을 때 가나안 땅은 이런 모습이라는 거죠. 그럼 믿음이 없다는 건 가장 현실적인 눈으로 본다는 거죠. 우리는 그걸 똑똑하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실제로는 똑똑한 사람일수록 회의론적이고 무신론적인 발상을 하는 사람들은 비관성을 특히 잘 지녀요. 왜냐면 내가 알고 내 능력 수치와 내가 가진 것으로 상황을 판단하려 드니까 당연히 그런 심리가 깔릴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들의 시선은 사실 잘못된 건 아니지만 믿음의 백성으로 이끌어가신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이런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은 중대한 죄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가장 먼저 진명한 땅이 뭐예요? 여리고성이잖아요. 그 여리고성이 어땠어요? 너무나 천혜의 요새여서 이스라엘이 곡괭이와 낫과 몽둥이 가지고 쳐들어갈 만한 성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제일 먼저 시키신 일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할례였어요. 할례를 갑자기 시킨 이유가 뭐냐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할례를 통하여 너희들은 나에게 속한 자들이다 라고 하는 표징을 남기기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디나가 강간을 했을 때 할례를 행하고 나서 며칠 동안 아프니까 싸우지 못하다가 레위와 시므온에게 처참하게 하몰의 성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게 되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에 할례를 베풀었다라는 건 지금 하나님께서 보호해 줄 수 있는 상황으로 자기 스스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표징이라 함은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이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표징이 할례에 깊숙이 새겨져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리고성을 처음 들어갔을 때 사람들은 어, 이걸 어떻게 성, 어, 점령할까? 믿음의 눈으로 굉장히 의욕적으로 바라보지만 현실적으로 바라보기도 했어요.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차지하게 할 때 했던 방식은 뭐였어요? 그 성을 일반적으로 전쟁을 통해 성을 무너뜨리고 토성을 쌓아서 침범하는 그런 식의 전쟁의 방법을 알려주신 게 아니라 그 성을 일곱 번 돌아 하나님의 계획대로 그 성을 차지하게 하는 게 하나님의 의도였죠. 그리고 난 뒤에 그 성을 차지하고 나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의기충천이 돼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기게 해주셨다, 우리가 승리하였다, 우리가 가능성이 있구나 라는 걸 발견하게 돼요. 그리고 그 다음 전쟁이 바로 아이성을 점령하는 였어요.
이스라엘의 민족은 그 당시 남자 성인이 육십오만 명을 데리고 나왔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육십오만 명 중에 삼천 명만 아이성에 보내서 차지하자라고 제안을 해요. 여러분, 이러한 제안의 근거는 뭐예요? 여리고성을 이겼던 충분한 그 경험이 아이성 정도는 우리의 힘으로 한 삼천 명이면 이기겠다라고 하는 판단이 섰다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 전쟁에서 곧 이스라엘은 패배를 하게 됩니다. 패배의 원인이 뭐예요? 바로 아간의 중대 범죄가 섞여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 중에 일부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들을 숨기고 하나님의 뜻을 어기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할례 징표를 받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이스라엘을 공동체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자기 혼자 살려고 하는 개인주의가 생겨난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엄하게 명령을 하시면서 문제 삼으신 거예요. 교만이라는 거죠. 가능성을 바라보는 눈이 아니라 우리는 믿음으로 되었다라고 하는 더 큰 믿음을 가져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경험이 생기면 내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인식이 자연스럽게 생겨나요. 이러한 인식에서 비껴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의 상황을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어요. 여리고성에서 승리한 것은 굉장하고 엄청난 일이었어요. 여리고성을 넘어뜨렸다면 이제 나머지 모든 전쟁에서 이기는 것은 가벼운 문제에 불과했어요. 그 문제를 해결한 이스라엘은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식이 아니라 자기의 능력을 측량하고 그 능력대로 쌓아가는 방식을 찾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이게 뭐예요? 하나님을 떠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사람들을 광야의 여정 가운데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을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그 땅에서 사는 것이 자기들의 가장 큰 소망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가나안 땅을 통과하여서 땅을 점령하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민족이라는 것을 알아가는 게 하나님의 뜻이었단 말이에요. 그것이 시작부터 어근 거예요. 결국 이 이스라엘 땅의 번영은 하나님이 통치하고 하나님이 다스리고 하나님이 지키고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나라다라는 것을 온 열방에 알리기 위해서 그들의 민족을 선택했다라는 거죠. 우리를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유는 뭐예요? 우리가 이기게 하시기 위해서요? 우리를 통해 증명하시려고요? 아니요. 그건 우리의 생각일 뿐이에요. 우리가 무언가를 해서 하나님을 증명하라는 생각은 굉장히 교만한 거예요. 우리가 아니어도 하나님은 느부갓네살 같이 우리를 치려는 자들을 통해서도 충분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는 내가 함께하는 하나님과 살아가는 존재로 세상에 증명하기 위해서요. 나는 살아있고 너희와 함께하고 있는 신이다. 그렇게 우리의 주변에 살아있는 하나님을 알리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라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세요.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을 베풀고 모든 것이 끝날 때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예요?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예요. 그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여리고성의 전쟁에 심취해서 더 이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앞으로의 전쟁을 대비하지 못하는 그 연약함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제 그저께 청년 집회가 끝났어요. 이것은 하나의 이벤트에 불과해요. 그곳에서의 전쟁이 우리에겐 엄청난 것을 증거하고 엄청난 것을 나타내는 현장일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은 여리고성의 싸움에 불과하다는 거죠. 대단한 것을 한 건 맞아요. 그러나 그 전쟁은 시작에 불과하다는 거죠. 축구에 대해서 예화를 간단히 들게요. 골을 넣은 다음에 가장 위험한 순간이 언제인지 아시죠? 넣고 나면 바로 역습이 이뤄져서 바로 골을 먹히는 경우가 축구 경기에는 일반적으로 많이 일어나요. 왜 그런 일이 벌어지죠? 축구 경기는 끝날 때까지 상대보다 스코어가 높아야 이기는 거예요. 맞죠? 그런데 우리도 이 믿음의 전쟁을 그렇게 바라보기 쉽다라는 거죠. 우리의 전쟁은 언제까지죠? 우리의 궁극점은 이기는 문제가 아니라고 했기 때문인 거죠. 한 골을 넣은 게 끝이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문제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업적을 이루고 세상에서 이기고 성공하고 하나님을 증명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는 게 복음의 궁극이 아니라는 거예요. 복음의 궁극은 어디까지 가야 하냐면 결국은 부활에 이르는 그 영광에 이르지 못하면 이 모든 수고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헛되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은 우리는 대단하게 볼지 모르겠지만 그 당시 사람들에게 십자가의 죽음은 어떤 의미였나요? 가장 하찮고 가장 의미 없고 가장 억울하고 뭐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싶은 그런 죽음이었단 말이에요. 남들의 입방아에 오르는 그 죽음은 너무나 비참했단 말이에요. 그건 영광도 아니었고 위대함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영광으로 바라보고 위대함으로 바라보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뭐예요? 예수님이 죽음을 넘어 부활했기 때문이에요. 부활을 바라보며 죽음을 받아들이셨던 믿음을 가졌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큰 힘은 뭐냐면 세상을 이기는 영광에 심취하는 게 아니라 세상에 비록 지는 싸움을 하더라도 부활에 이르기 위해 그 목표 하나를 이루기 위해 오늘을 살아내는 힘을 지니고 살아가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청년 집회가 끝나면서 계속 이 말씀을 생각하고 생각하면서 묵상을 했어요. 좋은 일 뒤에 나쁜 일이 생기는 건 일반인데 좋은 일 뒤에 나쁜 일이 생기는 원인은 바로 이러한 문제에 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은 어떠한 문제에 내가 사로잡힌 건 아닐까? 여기서 딱 끝냈다, 후련하다 하고 멈춰서는 건 아닐까? 내가 나아가야 할 곳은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이고 부활의 영광에 이르는 것인데 내가 지금 착각하는 건 아닐까? 라고 생각하기 시작을 했어요. 작은 성공에 심취해서 하나님이 이루려고 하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뜻을 내가 감히 이제 내 힘과 내 판단으로 삼천 명 정도면 되겠지? 청년 집회는 그만큼 준비했으니까 이번 예배는 이만큼이면 되겠지? 이 정도면 되겠지? 라는 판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아닐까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이 원하는 아이성을 점령하는 뜻은 아간의 죄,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죄를 끊고 전심을 다해서 아이성을 침투하는 거였어요. 결국 아이성을 점령하게 만드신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패배하고 나서 오늘 말씀의 본문에 그들이 어떻게 돼요?
물같이 마음이 녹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이 교만해졌다가 무너지는 가장 큰 이유는 뭔지 아세요? 하나님을 믿어서 된 일을 내 힘으로 하다가 아, 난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이 상태로 멈춰요. 중요한 건 아, 이건 내 힘이 아니어서 아, 난 아무것도 아니었다를 아는 게 아니죠. 복음의 가장 중요한 문제는 회개예요. 회개는 돌이키는 거예요. 그냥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나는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갖는 게 아니라 아, 이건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거다. 거기로 돌아가는 거죠. 그 포인트로 다시 내가 시선을 돌리는 게 우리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헛되지 않는 길을 가도록 하셔야만 합니다. 바울은 그래서 우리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이기는 것이 중요하면 질 때는 보잘것없이 느껴질 거예요. 그러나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고 살아간다면 이기든 지든 하나님을 위한 싸움의 의미를 찾게 될 겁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그러한 문제예요. 그래서 그 당시 그 상황에서 우리가 이해되지 않아도요, 그 상황을 이해할 수밖에 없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큰 그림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작은 승리 혹은 작은 실패 혹은 큰 승리 혹은 큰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부활의 영광에 이르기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요, 바로 하나님은 우리가 작은 그림을 보고 있을 때 큰 그림을 발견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믿음이라는 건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갖는 거죠. 하나님은 계획이 분명하시다. 하나님의 뜻이 있다. 나는 믿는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된 것이요 너희의 믿음도 헛것이며. 여러분, 사람을 살리는 일은요, 복음입니다. 우리가 한 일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박수와 갈채와 칭찬을 해줘도요, 여전히 사람을 살리는 일은 야, 너희들 어떻게 했니? 너희들 대단해! 와, 너희들 진짜 멋져! 라고 말할 때 어, 나 힘은 없는데 하나님이 하셨어. 하나님 진짜 대단하셔. 다니엘은 뭐라고 말하죠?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요셉도 바로왕 앞에 서서 말해요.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큰 일을 통해서 말할 수 있는 일은요, 하나님이 했어. 너도 할 수 있어. 바로 그 사실을 보여주고 말하는 일이라는 거죠. 여러분의 자랑은 집회를 한 일이 아니라 그 집회를 통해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이 쓰신 그 일을 설명하는 일이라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작은 성공에 멈춰서서 부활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헛된 믿음을 갖지 않기를 바랍니다. 작은 그림이 아니라 큰 그림을 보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논리와 같이 좋은 일이 있은 뒤에 나쁜 일이 생기는 그러한 습관과 그러한 우리의 삶의 당연한 일들이 오늘로부터 끊어졌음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좋은 일이 있을 때나 나쁜 일이 있을 때나 생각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생각하겠습니다. 그것으로 지혜를 삼으며 당장의 나쁜 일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당장의 좋은 일에 그 작은 성취에 심취하지 않고 나는 오히려 믿음으로 하나님의 큰 그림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영광을 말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칭찬하고 우리의 일을 높이겠지만 그럴 때에도 진심을 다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말을 하겠습니다. 조금의 거짓됨 없이 그렇게 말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자꾸만 악한 마음을 품게 하는 죄악이 꽈리를 틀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일을 지나고 우리는 더 앞을 바라봅니다. 이 충주 땅을 바라보고 이 다음 세대를 바라보고 이 교회를 바라보고 우리가 섬겨야 할 교회를 바라보고 내가 해야 할 직장, 학교, 수업, 준비 모든 것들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나의 일상이 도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모든 일들을 통해 다 사용받기를 원합니다. 내 힘으로 이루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도움이라고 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 힘으로 성취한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하셨다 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세상에 나의 하나님을 내 삶으로 모든 기회로 때를 얻든지 얻지 못하든지 그 영광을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회가 생길 때 하나님을 드러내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